존재의 근원에 대한 질문들. 28. 왜 인간은 책임을 회피하면서도 동시에 갈망하는가? 1. 도입. 책임은 왜 두려움이자 요구가 되는가? 사람은 자유를 원하지만 그 자유가 책임으로 이어질 때 흔히 부담을 느낍니다. 선택은 하고 싶어 하면서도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은 피하고 싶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임이 완전히 사라진 삶은 공허하게 느껴집니다. 왜 인간은 책임을 회피하면서도 동시에 책임 있는 존재로 인정받고 싶어 하는가? 이 모순은 인간 존재의 깊은 구조를 드러냅니다. 본론, 심리학, 책임은 자아의 무게이자 정체성의 증거다. 책임은 이 선택은 내 것이다라는 선언입니다. 이 선언은 불안을 동반하지만 동시에 자존감을 형성합니다. 심리학적으로 책임을 전면적으로 박탈당한 사람은 자기 효능감이 급격히 떨어지고 삶을 수동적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책임은 부담이지만 그 부담을 감당할 수 있을 때 인간은 자기 삶의 주인으로 서게 됩니다. 3. 본론, 철학. 책임은 자유의 그림자다. 자유가 있는 곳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릅니다. 책임 없는 자유는 방종이 되고 자유 없는 책임은 억압이 됩니다. 철학은 인간을 선택할 수 있고 그 선택에 응답해야 하는 존재로 정의합니다. 책임이란 외부에서 강요된 짐이 아니라 자유로운 선택이 남긴 필연적 흔적입니다. 책임을 받아들이는 순간 인간은 자신의 행위와 삶을 하나의 이야기로 묶기 시작합니다. 4. 본론. 사회적 관점. 책임은 인간을 신뢰 가능한 존재로 만든다. 책임을 지는 사람은 타인에게 예측 가능성과 신뢰를 제공합니다. 약속을 지키고 역할을 감당하며 결과를 회피하지 않는 태도는 사회적 관계의 기초가 됩니다. 책임이 사라진 사회는 자유로워 보일 수 있지만 곧 불신과 혼란으로 무너집니다. 책임은 개인을 억누르는 장치가 아니라 공동체를 가능하게 하는 조건입니다. 5. 결론. 책임은 인간을 인간답게 묶는 끈이다. 인간이 책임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그 안에 실패와 고통의 가능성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책임을 갈망하는 이유는 그것이 곧 자기 삶에 대한 주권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책임은 자유의 무게이며 그 무게를 감당할 때 인간은 자신의 삶을 하나의 의미 있는 방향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존재의 신비 속에서 선택에 응답하는 책임의 무게를 받아들이며 자신의 삶이 지닌 깊은 의미를 발견하시기를 소망합니다.